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3시까지 늦지 않게 전달해야 돼. 알겠지?
제가 물건을 보여줘도
유실물 센터죠? 여기 10호 열차 고객님이 짐을 놓고 내리셔가지고. 네. 아, 그래요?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어, 하하.
바보, 바보.
저기요. 아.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laughs> 음? 어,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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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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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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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지금까지 저를 기다리신 거...
<laughs> 네. 아, 이거,
식사는 하셨어요?
어, 아,
<laughs> 저 뭐 좋아하세요?
아, 저 아무거나 다 잘 먹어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저 이 근처 맛집 아는데.
<laughs>